이 해상풍력 발전 사업을 하려 그러면 어민들하고 충돌이 많죠.
네, 아무래도 그 어장을 그쪽에서 고기를 협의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예, 그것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러죠. 그리고 그 어민들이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해당 지역에 있는 어민이 아니고 다른 지역에서 와가지고 그 지역에서 뭘 잡는 사람도 나도 이해관계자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한다고 그러대요.
뭐 실제 그쪽에서 조업한 실적이 있으면 뭐 이해관계인이긴 합니다.
아, 뭐 한두 번이라도 왔다 가면 왔다 간 기억이 기록이 있으면.
이게 조업 실적으로 이제 확인이 되면은 이제 그분들 입장에서는 어장을 잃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 저희도 고려를 하기는 해야 됩니다.
아, 근데 그게 제일 큰 문제라던데 그건 해결 방법이 마땅치 않네요.
이제 현장에서는 그래서
여기저기 아주 기록 남겨놓고 그러면 개발하는데 특히 해상풍력은 여기저기 다 해야 되는데 거기 나도 거기서 고기 잡았었다 한때 조기도 잡았었다 오징어도 잡았었다 이러면 다 보상해 줘야 됩니까?
이제 주장은 하는데 저희들 이제 다 조업 실적, 위판 실적으로 그거를 입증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입증을 하면 됩니다.
아, 위반실. 그 실제로 어떠세요? 이게 해상풍력은 소위 고정식 바다에다 이렇게 고정하는 방식. 고정식은 일정한 수심 이내만 가능하잖아요, 그죠?
예, 아무래도 깊어지면 공사비가 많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연안이고 그 연안의 고기잡이나 아니면 어로행위로 먹고 살든 또는 뭐 어쨌든 수입을 얻던 사람들과 합의 아니면 협의를 해야 되는데 이게 협의가 잘 안 돼서 지금 해상풍력 발전 사업이 진척이 좀 느리다고 하죠.
예.
주로 어민들하고 이해관계 조정 때문에 늦어진다고 하는데 맞아요?
그 부분도 있고요. 또 아시다시피 절차들이 여러 가지 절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절차에 있죠. 예.
예, 그런 거고. 그래서 어민과의 이 상생 모델을 그동안 논의는 해왔지만, 뭐 예를 들면 이익 공유 방안을 뭐 하나, 둘, 세 개 정도를 놓고 각자 상황에 맞는 거를 채택을 해서 할 수 있는 이 공론화된 합의된 모델이 없어서 아무래도 그거에 따른 거래 비용이 지금 많이 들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들 지금 용역을 하고 있고요. 내년 초까지 안을 만들어서 기후부하고 협의해서 예, 그거를 저희들이 내놓을 생각입니다. 그러면 그거 중에 지역의 특성에 맞는 모델을 활용을 해서 빨리 신속하게 의견 조율을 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18페이지 상단에 있는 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어업인 수협이 참여하는 해상풍력 이익 공유 모델을 개발한다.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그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서 실제로 제일 중요한 건 해당 지역에 뿌리를 둔 연안어업 종사자겠죠?
제일 이해관계가 큰 어민은 해당 지역에 근거를 둔 그 근처에서 그 선착장에서 배 세웠다가 고기 잡으러 왔다 갔다 하는 그 사람들이겠죠.
아무래도 지리적으로 가까운 분들이 제일 이해관계가 많을 거고요.
예. 거기는 하여튼 그런 경우 그 인근에 생계 터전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면 어떤 이 사업의 사업권을 일부 같이 공유하는 게 저 신안 모델처럼 그게 아마 협의가 좀 용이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 방법을 하고 그 과정에서 저희들은 지역별로 수협이 있으니까요. 수협도 일정 부분 역할을 하도록 하면 예, 그런 시스템 구축이 가능할 거라고 해요.
예. 근데 여기서 하나 좀 고려해 주셔야 될 게 그 일정의 이익을 나누더라도 그게 마치 그 지분권처럼 되면 안 된다, 내 생각에는. 그러니까 해당 지역이 언젠가 해상풍력을 개발할 때 거기 지분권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로 일정 권리를 인정할 거 아니에요? 배당받을 권리든 뭘 해주는데 이 사람이 그러다 나중에 서울로 이사가 버렸다. 근데 누군가 그 동네에 새로 이사를 왔다. 누구한테 그러면 그때부터 그 권리를 인정할 거냐. 이거를 좀 고민을 해주세요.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제일 고민해야 될 게 해당 지역 주민들이 같이 먹고 살 수 있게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야 이게 지역 균형 발전이든 뭐 그 귀촌 귀농을 좀 권장하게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그 해당 지역에 계속 거주하는 조건으로 일정한 지분 권리를 인정한다든지 아니면 떠나면 그 중에 일부를 잃게 하고 새로 들어오는 사람한테 그거를 기회를 주든지 뭐 이렇게 해야 기금으로 만들어놔서 좀 그런 것도 고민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예, 예.
그래야 그 지역이 살잖아요.
예. 네.
근데 그 횡하니 그 사업만 하고 나머지 사람은 다 떠나버리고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첫째로. 그 두 번째는 이거 다 알고 계실 것 같긴 한데 이게 지금 어업인들이 이제 반대하는 이유가 고기를 못 잡는다. 그 저기 해상 풍력 시설을 만들면 그런 거라면서요. 그런데 반대로 낚시하기가 좋아진다면서요? 그런 얘기가 있던데.
아무래도 구조물이 들어가면 고기는 좀 모이게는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유럽이나 이런 데 풍력 발전 단지에는 낚시업이 상당히 흥하고 있다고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어업을 겸해서 하는 모델을 그 방향을 이제 개발하고 적용하는 데는 있고요.
네.
저희는 아직 연구 단계에 있습니다.
네. 근데 가능하면 그렇게 하면 낚시 인구가 점점 늘잖아요.
예, 계속 늘고 있습니다.
근데 어족 자원은 점점 고갈되고. 근데 해상 풍력 단지에 고기만 잘 잡히면 저도 낚시 좋아하는 사람인데 <laughs> 어디든 가잖아요. 하루 종일 걸려서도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도 검토 사업으로 한 좀 편입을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낚시를 포함해서 어쨌든 어업과의 양식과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적극적으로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네. 네, 또 하나의 사업이 될 수도 있었어요.